여러분, 나눔에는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섬김에는 기쁨이 있어야 돼요. 특별히 하나님의 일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봉사하면서 교회에서 섬기면서 기쁨이 있지 않다. 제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쉬셔야 됩니다. 쉬시거나 다른 봉사의 자리를 찾으셔야 돼요. 하나님은요, 하나님 일을 하면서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이 기쁨과 보람과 만족의 열매예요. 그러니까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좋아하니까, 좋으니까, 이 좋다라는 표현이 뭐냐면 내가 좋아해서만 해서 하나님의 일이 기쁘지 않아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고 해서 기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내가 조금은 어렵고 힘이 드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기쁨이 있어요. 저는 늘 은사대로 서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하나님이 원하셔 주시는 은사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게 될 때에 하나님이 그 안에서 주시는 특별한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이 사역을 못해요. 여러분, 사도들부터 시작해서 자신들의 목숨을 바치면서까지 예수를 전했던 수많은 사람들, 여러분, 그들 안에 주님께서 주시는 샘솟는 기쁨, 매일 상황이 좋지 않고 어렵고 낙심과 화가 날 상황들, 억울한 상황들이 계속되지만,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이 빌립보에서 귀신 쫓는 귀신을 들린 여종을 고치고 나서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셨어요? 감옥에 갇혀요. 매질을 당하고. 우리 같으면 이 복음 전하지 않아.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밤에 그 밤중에 뭘 합니까? 하나님을 찬양해요. 기도하며 찬양해요. 이 찬양했다는 건 뭐예요? 기쁨을 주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기쁨이라는 거예요. 옥에 갇힌 것도 기쁨이라는 거죠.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자리가 섬김의 그 모든 자리자리마다 기쁨 넘치는 여러분 되시길, 또 그게 아직 아니라면 그 기쁨의 자리를 찾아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눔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내 만족으로 나누는 나눔은요, 오래가지 않아요. 자기 과시와 자기 만족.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기부를 하거나 자기 시간을 내서 봉사를 하거나, 그런데 그것이 자기 만족으로 끝나면요, 여러분, 사람은요 금세 만족이 바뀌어요. 욕심이 과해요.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봉사와 섬김마저도 만족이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으로 인하여 섬기고 나누는 사람은요, 그 기쁨이 끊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받기보다는 나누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나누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나는 가진 게 없어요. 여러분, 가진 게 없다고 나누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가지지 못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나눌 수 있는 게 아직 많습니다. 몸으로도 할 수 있죠. 또 내가 가진 작은 것으로도 얼마든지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일전에 교회에서는요, 권사님이 항상 예배를 마치고 올라오면 저에게 사탕을 주십니다. 사탕보다 카라멜 있죠, 카라멜. 카라멜 주세요. 특별히 저희 교구 권사님이라서 다른 목사님들은 하나씩밖에 안 주지만 저는 두 개씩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항상 손에 저를 주시면서 항상 이런 말씀하세요. 목사님, 내가 드릴 게 이거밖에 없는데 항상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게 얼마나 카라멜이 문제가 아니라 그 마음을 나눴다. 근데 그냥 말로 하긴 뭐하니까 손에 카라멜을 하나씩 주고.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사실 제가 카라멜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받아다 보니까 나중에 이 책상 서랍이 그냥 한가득 카라멜이 한가득 되는. 그럼 이제 유치부 전사님이나 그분한테 이거 다 애들 갖다 주라고 드렸는데, 그 마음을 받는 거겠죠. 섬김의 자리는 바로 이러한 감동이 있고요, 이러한 기쁨이 있어요. 그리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어요. 이 구제와 선교로 유명한 교회가 이제 감자탕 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광염교회라고 있는데, 거기는 이제 그 모든 헌금의 한 50%, 지금 좀 달라진 것 같긴 한데 50%는 무조건 구제와 선교를 위해 사용합니다. 처음 교회가 생겨서부터 계속 구제와 헌금, 구제와 선교였어요. 지금 300번째 선교사와 개척교회를 이제 한 거죠. 300번째. 여러분, 300개의 교회를 이 교회가 세웠고, 또 수많은 어려운 곳에 돈을 흘려보내고 있고, 매주마다 주보에 그 글들이 올라와 있어요. 어느 지역에 얼마를 보냈습니다. 어려운 어디에 얼마를 보냈습니다. 여러분, 그 교회가 지금 10,000명이 넘어요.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이 계속 나눌 수 있게 그 자리를 채워주셔서 계속 교회를 1년에 몇 개씩을 계속 분리개척을 시키면서 교회를 확장시켜 나가는 역할을 하는 거죠. 왜 이렇게 나누는데도 그렇게 쓰면 없어질 것 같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채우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경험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 과부가 이 엘리야를 먹이는 그 기름을 짜내어 마지막 병을 엘리야에게 먹였을 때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요, 그 가정에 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런 믿음의 자리가 여러분에게 경험될 수 있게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16절부터 31절이 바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혜로운 자, 하나님 기뻐하심을 받는 자, 하나님께 풍성함을 누리는 사람. 16절에 유덕한 여자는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 뭐가 덕이? 이 유덕이란 표현은 자비를 베푸는 사람은 이란 표시예요. 그리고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해석이 약간 잘못됐는데 근면한 남자라는 표현이 힘이 센 남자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기 좀 맞는 것 같아요. 힘이 센 남자는 재물만 없지만 재물을 얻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자비를 베푸는 사람들은 존영, 명예와 영광을 받는다. 여러분 그 뭐 힘이 있어서 자기 재물만 얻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거기 더 나아가서 남을 향해 베풀고 자비를 베푸는 사람은 그 명예와 영광의 자리까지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17절 인자한 자는, 인자한 사람 자기 영혼을 이롭게 하지만 잔인한 자는 자기 것만 바라고 자기 몸만 위하는 자는 뭐예요? 자기 몸을 해롭게 한다는 거예요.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나누고 뿌린 자들은 확실하게 그 삶이 보장되지만 자신의 삶을 위하여 산 사람들은 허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19절에 보세요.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 이 공의가 뭐였어요? 나누고 섬기는 것을 굳게 지키는 자에겐 생명이 이른다는 거예요. 아, 살맛 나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를 돕고 누군가를 헌신, 이거 누구 때문에? 내가 아니에요. 하나님 때문이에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누군가를 돕고 섬기면 생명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런데 악을 따르는 자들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엔 뭐예요? 마음이 굽은 자는 여러분 자기 것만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길을 가야 마음이 곧은 자죠. 근데 마음이 굽은 자는 다 자기 중심이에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요. 그러나 행위가 온전한 자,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여러분 21절 보세요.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자기만을 위하는 사람들은요 서로 막 잘해보자고 자기끼리 손을 잡지만 결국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의인은 그 자손을 하나님께서 그 자손까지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보고 배웁니다. 나눔과 섬김도요, 보고 배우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결국 22절 23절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이게 뭐냐면 이 아름다운 여인이 분별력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돼지코에 금고리를 끼우는 것처럼 여러분 악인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룬다는 것이죠. 나누고 섬기는 사람들의 소원이 무엇일까요? 더 나누고 더 섬기는 것들. 이건 소망을 주는 자리들이에요. 근데 여러분 악인의 소망이 뭐예요? 다 자기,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좀만 더 채워지고 내가 좀만 더 하면. 저는 절대 이 말을 믿지 않습니다.
제가 조금만 더 나아지면, 제가 조금만 더 여유가 생기면, 조금만 더 해서 집이 생기면. 여러분 지금도 안 하면 나중도 안 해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딱 떡잎부터 알아보는 거예요. 중고등학교 때, 청소년 때, 청년 때 얘가 선교사 되겠대. 그럼 보면 알아요. 지금 자기가 선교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를 하고 있고 얼마나 자기를 섬기고 있고. 그럼 제가 항상 청년들에게 선교사 되겠다 청년들에게 묻습니다. 너는 선교사를 위해서 뭐 헌금한 게 어떻게 되니? 어떤 넌 단기 선교나 어떤 선교에 대해 어떤 일들 했니? 아, 지금 자기는 아직 학생이라서 자기가 이제 신학을 시작하면 열심히 할 거래요. 안 됩니다. 그런 친구들은. 지금 나눔의 몸, 하나님이 주시는 나눔. 여러분, 이 나눔이 하나님 주신 은사예요. 저는 제가 그 마음을 이해하는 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려요. 제가 직장 생활하고 첫 월급 타고 제일 좋았던 게, 교회 후배들을 마음껏 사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 전까지는 저도 학생이니까 돈이 없어서 사줘봐야 뭐 떡볶이죠 뭐. 그런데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생각보다 돈을 많이 주니까 가장 기쁘고 좋았던 것이 그냥 교회 후배들 찾아가서 같이 먹고 같이 이야기하고 애들 또 뭐 이렇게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자라면서부터예요. 이게 계속 습관이 돼 있어요. 근데 누구에게 배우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부모 보고 배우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계속 그러셨거든요. 어른 사람들 보면 도와주고 교회 안에서 항상 먼저 나눔과 봉사와 섬김의 자리에 섰고, 근데 그게 당연하듯이 제가 요즘 보면서 제 큰딸아이 보면서 그런 느낌은 들어요. 어쩔 수 없구나. 이 부모가 같이 가는구나. 교회에 오면 이 아이가 제일 먼저 아이들에게 다가가고 말을 걸고 가만히 있으면 뭔가 계속 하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근데 그것이 무엇을 가지고 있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자리가 인색하면 안 돼요. 왜요? 다 하나님 거거든요. 있던 없던 다 하나님 거니까 그걸로 하나님을 위해 섬기고 나눈 자리에서 하나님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24절 보세요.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여러분 여기 흩어 구제하다는 표현은 아낌없이 돕다라. 아낌없이 도우면 더욱 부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반대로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에요. 그러니까 아끼는 게 나쁜 건 아닌데 아껴야 좋죠. 근데 과도하게 아낀다는 게 뭐 자기를 위해서 아끼는 사람은 결국 가난하게 될 뿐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처음 교회 섬기고 부장을 맡았던 집사님 지금 장로님이세요. 근데 정말 그분이 그 대기업에 다니시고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좀 이제 은퇴하실 준비가 되어 계시는데 항상 정말 큰 회사에 다니고 하시니까 근데 차가 없으세요. 집사님 왜 차를 안 사세요? 애들들 데리고 오려면 멀지 않아요? 그럼 항상 이렇게 얘기하세요. 지금 선교사님들을 자기 월급의 몇십 프로 이상은 선교사님을 돕고 있대요. 근데 내가 차를 사면 이 차값으로 나가는 돈 때문에 선교사님을 못 도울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는 선교사님을 돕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차를 사지 않는다. 또 집도 어떻게 생긴 줄 아세요? 집도요. 동생이 막 어렵게 됐어요. 근데 그 집 다 안 사. 근데 도와주려고 그래 그럼 내가 그 아내 집사님이 얘기해서 동생 내가 우리가 니네 도와줄게 형제 중에 도와달라고 하니까 그 집을 억지로 사면 어려움이 있을 집인데도 억지로 사서 들어갔는데 그게 개발이 돼서 좋은 아파트로 하나님이 거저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분의 삶이요, 늘 나누는 삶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 그 맛을 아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요, 그러니까 자녀들도요 다 좋은 학교에 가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서 복을 받는다는 게 아니에요. 그 마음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섬기고 나누고 자기의 편안함과 자기의 삶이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우선하는 분들. 여러분, 우리에게 이렇게 섬기며 더 부하게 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말씀, 이런 사람들이 많아져야 된다니까요. 하나님 때문에 나누고 섬기고 또 섬기고, 그리고 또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제가 교회에서 잘 나누고 섬기는 분들 보면 막 기도가 막 나와요. 하나님 더 주세요. 거기 더 주세요. 저기 더 줘야 더 나눌 거 아니에요. 하나님 더 좋은 것들로 주세요라고 간절하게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25절 26절 보세요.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여러분, 구제를 좋아하니까 하나님이 부어주셔 풍족하게 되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왜 우리가 돈을 벌어요? 나누기 위해 버는 거예요. 나누기 위해 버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 마음껏 나누게 버는 거고, 여러분 남을 윤택하게 한 자는 윤택하게 된대요. 이 윤택하다는 의미가 무슨 말이냐면, 남의 목이 마를 때 마실 물을 주는 사람은 자기도 목이 마를 때 하나님이 마실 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자기도 윤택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여러분 27절 보세요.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겐 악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그러니까 자기가 쌓아놓는 재물에 의지하다가 결국 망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결국 뭐예요? 번성하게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때문에, 말씀 때문에 이 약속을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복 주세요. 하나님 때문에 나아가는 거예요. 나의 욕심을 채우러 나아간 자리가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 29절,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여기서 자기 집을 해롭게 한다는 표현은 자기 집에 일하는 사람들의 그 수고를 온전히 채우지 않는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들에게 녹을 줘야 되고 사례를 줘야 되잖아요. 근데 자기 욕심 때문에 제대로 주지 않게 되면 결국 그 사람이 소득되는 모든 소득은 바람일 뿐이라는 거예요. 없어질 뿐이라는 거예요. 미련한 자는 마음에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결국 미련한 자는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30절 보세요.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때문에 나눔과 섬김에 있는 사람은요, 결국 누굴 얻어요? 사람을 얻어요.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잘 나누기 위해서, 잘 주기 위해서 여러분 버는 거예요. 제가 많이 사업을 하거나 또 어떤 일을 하면 간절히 기도합니다. 왜 기도하는지 아세요? 제가 그러고 얘기해요. 나중에 돈 많이 버세요. 돈 많이 벌어서 우리 집사님이 사업이 확장되면 확장될수록 죽어져가는 가정들이 살아나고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얻고 그런 기업, 하나님의 기업이 돼야죠. 내가 잘 되면, 어제 그랬죠. 잘 되면 잘 되고 흥왕할수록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기뻐할 수 있는가? 내가 잘 되면 잘 될수록 사람들이 시기하고 질투하고, 야, 저런 사람이 어떻게 잘 될 수가 있는지 생각하는가? 저는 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그 자리를 감당해 내셔야 돼요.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마음을 받아서, 여러분 31절 보세요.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여러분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의인이 보응받아서 악인과 죄인이 어떻게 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이렇게 나눔의 자리에 나누고 섬기고 헌신하는 자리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셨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걸 괜히 또 복을 주시는구나 이거 생각하고 하면 여러분 큰 코 다칩니다. 이거 왜 자꾸 무너지는 줄 아세요? 아, 내가 이걸 나누면 더 좋은 걸 주시겠지. 좋은 걸 주시는데 때로는 그게 우리가 생각한 것과 다를 수가 있어요. 내가 1,000원을 주면 10,000원을 주시겠지. 안 그래요, 여러분. 1,000원을 내어놓으면 10,000원어치의 보람과 기쁨과 만족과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또 내 그릇이 될 때 하나님 거기에 온전하게 또 부어주시고, 또 반대로요. 어떤 분들은요, 재물이 있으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저 같은 사람이. 남의 기도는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를 하게끔. 여러분, 제가 저의 물질과 재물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겠습니까? 아니, 기도해도 잘 안 들어주시더라고요. 왜요? 기도하며 살라고. 기도하며 사니까. 근데 여러분 너무 놀라운 건 그래도 살아내요. 여기 온 지 이제 저의 만 4년 됐잖아요. 저의 인생에서 가장 하루하루의 삶을 그래도 아니 뭐 그냥 할 거 다 하는데 사실은 저도 할 거 다 했어요. 여러분. 저도 여행도 가고 맛있는 것도 고기도 잘 먹어요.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데도 여기 와서의 삶이 야 이거 어떻게 사냐? 그런데도 하나님이 잘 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저의 손을 통해서 또 잘 나누게 하시고 그래서 그 자리에 자리마다 하나님이 채우시는구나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는 인생도 있어요. 거의 그 인생은 하나님에게 더 집중하라고 주시는 시간인 줄 여러분 아시고 낙심하지 마세요. 때가 되어 하나님이 오늘 말씀 약속대로 오늘 이 말씀대로 여러분을 더욱더 풍족하게 여러분의 더욱더 기쁨으로 여러분에게 영광과 명예를 분명하게 채우실 것을 기억하며 우리 믿음 안에서 더 나눔으로 풍성해지는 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손이 짧아 주님의 능력을 가리우는 일이 없도록 주님 오늘도 다시 한번 주님의 마음 담아 나누고 섬기기를 작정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 오늘 온전히 나눔을 결단하며 그 나눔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결핍의 문제로 유동친 우리의 마음속에서도 여전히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더욱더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나눔의 자리는 주님 때문이오니 주님이 주시는 특별한 기쁨과 보람과 만족으로 풍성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자리 선하게 이루어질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시간 기도.